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영상은 자, 여러분들이 그 변호사 사무실에 상담을 받으러 가시는데 어, 아무 준비 없이 그냥 가시는 것보다는 아주 간단한 준비로 이 영상 한 오 분 정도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미리 메모를 몇 가지 해 가서 변호사, 가까운 변호사 사무실 가서 상담 받으시면 훨씬 더 어, 유리한 조언, 유리한 컨설팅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어떤 걸 메모해서 변호사 사무실을 방문해야 되는지 어, 요 필수적인 사안 다섯 가지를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다섯 가지 사안에 대해서 여러분께서 미리 메모를 해서 변호사 사무실을 방문을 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변호사 사무실을 방문을 하시든 간에 훨씬 더 충실한 그런 조언을 많이 들을 수 있으니까 꼭 한번 정리해 보시고 방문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이 반드시 상담할 때 물어보셔야 되는 어, 첫 번째 사안 무엇이 있냐? 어, 여러분의 과거 급여 내역입니다. 어, 이제 예전에 월급을 얼마 받았냐 이런 내용이에요. 어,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개인회생 상담을 할 때 반드시 언급을 주셔야 되는 이유가 뭐냐 하면, 옛날에는 내가 사백만 원씩 받던 사람인데 내가 두세 달 전부터 백오십만 원 받는다 하면 법원에서 회생위원님이나 판사님이 볼 때 어떤 생각이 들까요? 이 사람 개인회생 신청을 앞두고 일부러 변제금 적게 내려고 소득을 낮춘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 수밖에 없겠죠. 또 실제로도 채무자들이 이런 시도를 많이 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상담을 받을 때 내가 예전에 지금 급여가 얼마이다 이거 얘기해 주시는 것도 중요한데, 내가 예전에 얼마의 급여를 받았다는 것도 반드시 얘기를 해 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개인회생 전문 변호사가 들었을 때 그 사람이 다른 직종으로 갔다거나 또는 내가 하는 자영업에 실패하고 새로운 취업을 할 수밖에 없다거나 나이가 많은데 기존의 경력을 포기하고 다른 업종으로 왔다거나, 이렇게 내가 새로운 분야에서는 내가 초심자, 초짜가 되어서 적은 급여를 받을 수밖에 없다는 이런 사유가 있다면 이런 사유가 있다면 충분히 법원을 납득시키고 설명을 할 수 있고 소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이제 통과하는 게 힘들지 않은데, 거의 뭐 별 차이도 없는 비슷한 업종에서 일하고 있는데 갑자기 급여가 반으로 줄어들었다. 굉장히 이례적인 사안이죠. 보통 사람들은 어, 비슷한 급여를 받거나 더 나은 급여를 받는 곳으로 이직하지, 갑자기 월급을 반으로 내려서 깎아서 어, 더 안 좋은 곳으로 이직하는 경우는 잘 없으니까 이 부분을 잘 소명하지 못하면 회생을 통과하지 못한다거나 또는 안 좋은 조건들이 달린 상태에서 개인회생을 통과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담을 받으실 때는 반드시 지금 급여가 얼마인지 예, 말씀 주시는 것도 필요하지만 내가 과거에 월급을 얼마 받았는지도 설명을 꼭 주셔야 됩니다. 음. 자, 두 번째, 여러분들께서 상담받을 때 꼭 말씀을 주셔야 되는 거는 어, 내 가족관계, 내가 지금 배우자가 있다 없다, 또는 자식이 몇 명 있다, 그 자녀가 성인이다 아니다, 또는 부모님을 모신다 안 모신다, 그들의 교육비가 얼마가 들고 또는 그들의 건강 상태가 어떻기 때문에 어디가 아프기 때문에 병원비가 얼마가 필요하다, 또는 전업주부다, 일을 한다, 이런 가족관계에 대해서 반드시 말씀을 주셔야 됩니다. 이걸 왜 얘기를 해야 될까요? 신청을 하는 건 채무자 본인이지 가족들이 아니잖아요. 개인회생은 내가 신청하는데 내 가족들에 대한 내용을 왜 미리 변호사에게 말을 해야 될까요? 어, 그건 왜 그러냐면 어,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유리한 변제금, 조금 더 낮은 변제금, 수행하기 편한 변제금으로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이 내용을 반드시 미리 변호사가 알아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법원에서 여러분의 변제금을 결정할 때는 여러분의 일 인 생계비를 어, 당연히 고려하겠죠. 고려하지만 여러분의 가족들의 부양비도 함께 고려를 하거든요. 그걸 추가 생계비 측면도 있고 부양가족 측면도 있는데 어떤 측면이든 간에 내가 부양해야 되는 가족이 몇 명인지, 그럼 그 가족을 부양해야 되는데 나의 배우자는 소득이 있는지 없는지, 또 내 부모님은 재산이나 소득이 있는지 없는지, 내가 동거하는지, 그 사람을 그분들을 모셔야 되는지, 또는 그분들이 치매나 요양병원에 입원을 했기 때문에 내가 매달 병원비를 지원을 해야 되는지, 가족 중에 암 환자가 있어서 수술비나 이런 걸 내가 지원을 해줘야 되는지, 자녀들이 중고등학생들이라서 내가 매달 학비를 지원해 줘야 되는 건지, 아니면 다 큰 성인이라서 내가 더 이상 지원해 줄 필요가 없는 건지, 이런 사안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법원에서는 변제금을 결정하거든요. 그래서 방금 말씀드렸던 사안들의 그런 필수 비용들이 늘어나는 사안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법원에서는 웬만하면 변제금을 낮춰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상담 받으실 때 나의 가족들의 사안들, 가족들 수가 몇 명인지, 그 사람들의 소득이 있는지 없는지, 또 소득이 있다면 얼마를 버는지, 어디 아픈 사람이 없는지, 병원 신세를 지는 사람은 없는지, 학교를 다니고 있는지, 졸업했는지, 이런 비용 사안들을 미리 설명을 주셔야지 그걸 미리미리 자료를 준비해서 법원에 제출해서 여러분의 변제금을 낮출 수 있는 훨씬 유리한 조건을 만들어낼 수 있다. 뭐 이런 뜻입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들께서 변호사에게 미리 말씀 주셔야 되는 사안이 어떤 사안인가 하면, 내가 살고 있는 집이요, 집. 내가 만약에 자가 빌라, 내 소유 빌라나 아파트가 있는 경우에 그 시세가 얼마인지, 그리고 거기에 담보대출을 얼마 끼고 있는지, 또는 전세를 얼마 끼고 있는지, 전세를 줬는데 전세 보증금을 얼마 받았는지, 그러면 시세, 시세에서 이제 담보대출 금액이나 전세금을 빼면 순자산 가치가 나오잖아요. 실제 나의 재산. 또는 여러분이 전셋집을 만약에 사신다면 내가 전세가 일억인데 그 중에 대출이 뭐 구천만 원이다. 전세 질권 설정한 전세 보증금 대출이 구천만 원이다. 요런 사안들. 그럼 일억에서 구천 빼면 재산은 천만 원밖에 없는 거죠. 어, 요런 사안들. 그래서 내가 살고 있는 집이 빌라, 아파트 같은 자가인지 또는 전세인지, 보증금이 있다면 얼마인지, 보증금 대출은 얼마를 받았는지, 이런 사안들을 설명해서 여러분들의 살고 있는 집의 순자산 가치를 결정을 해야 되는 겁니다. 순자산 가치를 왜 결정을 해야 될까요? 어. 보통 채무자 선생님들이 오시면 재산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예금도 있고 뭐 보험도 있고 자동차도 있고 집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개인회생을 신청하러 오는 서민층의 대부분은 유일한 재산이라고 하면 사는 집이에요. 그게 자가든 뭐 전세든 월세든 간에, 보증금이든 대출 빼고 남은 순자산 가치이든 간에 대부분 갖고 있는 재산은 집이지, 뭐 아주 고가의 차량을 여러 대 가지고 있다거나 보험 환급금이 뭐 몇 억이 된다거나 이런 경우는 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재산의 순자산 가치를 얘기를 해 주셔야지 그 순자산 가치에 따라서 변제금이 결정이 되거든요. 당연한 얘기지만 내가 가진 재산이 많을수록 변제금은 많이 내셔야 되고, 내가 가진 재산이 적을수록 변제금은 적게 내셔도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갖고 있는 재산에 뭐 대출이 얼마인지 순자산 가치를 잘 미리 설명을 주셔야지 변제금을 최대한 낮게 유도를 해서 어 미리 미리 증명 자료를 잘 제출해서 변제금을 낮추고 유리한 증거를 내서 유리한 조건으로 인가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요걸 미리 상담 때 설명을 주셔야 됩니다. 자, 네 번째. 과거에 회생이나 파산을 한 경험이 있는지, 이걸 상담할 때 미리 말씀을 주셔야 됩니다. 아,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작년에 삼 년 변제 면책이 다 끝났어. 끝났는데 일 년 사이에 돈을 또 빌려서 올해 또 신청을 하고 싶다. 법원 입장에서 이걸 어떻게 볼까요? 이게 과연 채권자 입장에서 이게 형평에 맞고 어, 정의에 맞는 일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어, 내가 돈을 일억을 빌려가지고 막 팔천만 원 탕감받아서 이천만 원만 변제했어. 근데 탕감 받자마자 돈을 또 빌려서 또 신청하겠대. 이제 상식적으로 우리가 판단을 해도 그 신청을 또 받아줄 리가 없잖아요. 이제 신청권의 남용이죠, 남용. 어, 그러니까 채무자 회생법에서는 오 년 또는 칠 년 후에 신청하도록 법으로 이미 정해놨습니다. 정해놨기 때문에 여러분이 언제 신청해서 언제 인가받고 언제 면책을 받았는지, 그 당시에 삼 년 변제하셨는지 오 년 변제하셨는지 이런 사안들을 알려주셔야죠. 그래야 그 뒤로 오 년 지났는지 칠 년 지났는지 판단을 해보고 신청을 하는 거고, 오 년이나 칠 년이 채 지나지 못했다면 그 짧은 기간 동안 남아있는 오 년이 될 때까지 그 기간 동안 채권자들의 독촉을 막으면서 그 다음에 오 년이 딱 됐을 때 신청 들어가는 이런 노하우를 또 발휘를 해야 되니까 내가 지난번에 언제 면책을 받았는지도 여러분께서 미리 말씀을 주셔야 됩니다. 다만 그, 그 정확한 날짜를 기억 못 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경우는 어, 지난번에 그 내 사건 번호, 사건 번호만 알려주시면 어, 저희가 조회를 해볼 테니까 사건 번호를 갖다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께서 반드시 말씀 주셔야 되는 다섯 번째 사안, 어, 소득입니다. 소득. 소득이 여러분들 월급 받으시는 분들은 이번 달 월급이나 다음 달 월급이나 그 다음 달 월급이나 매달 똑같이 월급을 받는 분이 계시는가 하면, 급여 생활자이지만 실적에 따라서 이번 달 다음 달 실적에 따라서 월급액이 차등이 있는 분도 있고, 연장근무나 추가근무 사안에 따라서 급여가 늘었다 줄었다 매달 바뀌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 어, 사업자인 경우는, 급여생활자가 아니라 사업자인 경우는 당연히 매달 매달 내가 얻는 순이익이 다르겠죠. 매출이 내가 매달 매출이 다르고 그 매출에 따라서 인건비나 아니면 내 재료비나 아니면 뭐, 어, 유류비나 이런 것들이 어, 정비비나 이런 게 좀 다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순이익이 매달 다르단 말이에요. 이렇게 급여 생활자든 사업자든 매달 소득이나 순이익이 다르기 때문에 이제 내 소득은 어, 지난 육 개월치를 합쳐서 나누기 육으로 해서 산정을 하거나 또는 지난 십이 개월치를 합쳐서 나누기 십이를 해서 산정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번 달 급여만 말씀하실 게 아니라 어, 지난달에 내가 월급 얼마 받았는지 그리고 월급이 어떻게 변동돼 왔는지 요걸 미리 설명을 주셔야 되죠. 예를 들면 어, 곧 더 소득이 높은 곳으로 이직을 할 것 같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소득이 낮은 상태에서 빨리 신청 들어가서 통과시켜버리는 게 낫고, 또 소득을 낮은 곳으로 이직할 계획이다. 지금 코로나나 이런 시국 때문에 회사가 형편이 어려워져서 내가 사표 쓰고 나와야 될 것 같다. 그렇다면 차라리 한두 달 기다렸다가 더 낮은 급여 상태에서 신청 들어가는 게 더 나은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소득 상태가 지난 육 개월간, 일 년간 또는 앞으로 육 개월간 어떻게 변동될 것 같다. 요 사안을 미리 말씀 주시면 더욱더 이제 유리한 조건으로 저희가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께서 상담을 받으실 때 어떤 내용을 반드시 말씀을 주셔야 되는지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다섯 가지 정리해 드렸는데, 첫 번째 사안은 내 과거 급여 내역이 어떻게 됐는가, 어, 과거 급여 내역이 어떻게 됐는가 이거 설명 주시고, 두 번째는 내 가족들의 부양비나 교육비나 병원비나 부양가족의 수나 배우자가 급여가 있는지 없는지, 있다면 얼마인지 요 내용을 설명을 주셔야 되고, 세 번째는 내가 살고 있는 집, 자가인지 전세인지, 대출은 얼마 끼고 있는지 요걸 설명을 주셔야 하며, 네 번째는 과거에 회생이나 파산을 한 경험이 있는지 설명 주시고, 다섯 번째는 내 소득 상황, 과거는 어떻고 앞으로는 어떻게 변동될 계획이 있는지, 나의 성과금이나 실적이나 또는 매달 매출 변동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요 사안을 설명을 주시면 어, 더욱더 여러분에게 유리한 결론을 빨리 이끌어내 드릴 수가 있습니다.